안녕하세요. 스타뉴스룸의 함혜진입니다. 최근 국내에서는 한한령 해제 신호탄이 쏘아 올려졌다는 기대감이 크게 일고 있습니다. 케이팝, 케이드라마 등 국내 대중문화 콘텐츠를 둘러싼 중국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은데요. 엔터 산업 현장에서는 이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스타뉴스룸에서 준비했습니다. 가장 주목하는 점은 한국 대중문화에 냉랭했던 중국 언론의 태도 변화입니다. 최근 중국 공산당 기관지가 폭싹 속았수다를 칭찬한 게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더불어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신인그룹 엔시티 위시는 지난달 삼십 일 상하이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현지 언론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시나닷컴, 소후닷컴 등 중국 유력 언론과 엔터테인먼트 채널 약 육십 개 매체가 참석하며 뜨거운 취재 열기를 보였는데요. 그중 시나닷컴은 케이팝 분야에서 이례적인 일이라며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고 긍정적 시선에서 이를 보도했습니다. 또 봉준호 감독의 영화 미키 십칠이 지난달 중국 전역에서 개봉한 것도 한한령 완화 수순이라는 관측에 힘을 실었는데요. 중국의 해외 영화 수입은 국유기업인 중국 전영 집단이 전담해 중앙 당국의 허가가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한국 대중음악 공연도 중국에서 잦아졌는데요. 지난해 말 열린 검정치마의 공연은 팔 년 만에 중국 도시에서 진행된 한국 대중음악 공연이었고, 오는 십이 일에 열리는 워터밤 하이난 이공이오에는 제시, 에일리, 박재범, 타블로 등 케이팝 가수들이 대거 초대됐습니다. 연예계 관계자 A씨는 실제 다양한 분야에서 러브콜이 오고 있다며 잡지 화보 광고 시장에서는 이미 한국 배우와 가수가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고 음원 협업 같은 요청도 상당히 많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한한령 해제가 코앞으로 다가왔다고 보기에는 아직 이르다는 시각도 존재하는데요. 미키 십칠이 봉준호 감독이 연출하긴 했지만 할리우드 영화이고 중국에서 공연을 했거나 앞둔 케이팝 가수들 역시 해외 국적이기 때문에 한한령 완화 혹은 해제라고 말하기에는 조심스럽다는 평가입니다. 또 다른 연예계 관계자 B씨는 그간 상하이 팬사인회 같은 행사는 꾸준히 진행됐기 때문에 체감되지는 않는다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최근 홍콩, 마카오, 상하이 등 다소 개방적인 지역에서는 한국 연예인들의 활동이 지속됐던 터라 큰 변화를 느끼기는 어렵다는 의견입니다. 연예계 관계자 C씨는 톱 아이돌의 주요 활동인 단독 콘서트는 여전히 막혀있다. 베이징 등 주요 도시의 스타디움에서 공연 허가가 나느냐가 관건이라며 공연 허가가 나기까지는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중국은 기본적으로 한한령을 내린 적이 없다는 입장이지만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국내 대중문화 콘텐츠를 비공식적으로 제한해 왔습니다. 이에 상당 기간 한국과 중국의 콘텐츠 교류가 위축됐는데요. 이에 해제 조치 역시 공식적으로 발표될 가능성은 매우 낮지만 많은 이들의 기대처럼 케이팝 공연과 한국 영화 수입 등이 중국 정부 차원에서 이뤄진다면 팔 년 만의 일이 됩니다. 지금까지 스타뉴스룸이었습니다.